샐러리를 손질해 줍니다. 끝에는 잘라내고 크기가 제각각입니다. 샐러리 잎은 손질해주고 줄기를 잘라줍니다. 새콤달콤 맛있는 사과는 반쪽을 손질해줍니다. 샐러드에 들어갈 땅콩은 칼로 잘라줍니다. 마요네즈를 뿌려줍니다. 땅콩과 리코타 치즈를 토핑해줍니다. 리코타 치즈는 만들어서 건조시켰습니다. 건조된 리코타 치즈는 꼬들꼬들하면서 고소합니다. 향긋한 샐러리와 새콤달콤 사과, 고소한 땅콩, 치즈는 건조시켜 맛과 향이 함축됐습니다. 맛있는 샐러리 샐러드 만들어봤습니다. 샐러리 줄기로 된장 무침을 해줄 겁니다. 샐러리를 어슷어슷하게 썰어줍니다. 파를 썰어 준비해줍니다. 직접 담근 된장입니다. 들기름 한 수저 넣어줍니다. 된장이 맛있으면 어떤 요리를 해도 맛있습니다. 국을 끓여도 맛있고 이렇게 샐러리를 무쳐도 향긋하면서도 짭조름한 게 아주 맛있습니다. 들기름이 들어가 고소하면서도 맛있습니다. 된장과 샐러리 잘 어울리는 음식 궁합입니다. 샐러리 잎은 손질해줍니다. 줄기는 어슷어슷하게 썰어줍니다. 샐러리 장아찌를 할 거예요. 향긋하고 맛 좋은 샐러리 장아찌입니다. 간장 한 컵, 매실 액기스 반 컵, 식초 끓여 식혀서 부어줍니다.
하루 지난 후 간장은 딸커서 끓여 식혀 부어줍니다. 향긋하면서 맛있는 샐러리 장아찌. 꽁지를 자른 샐러리는 물에 담가줍니다. 며칠 후 이렇게 또 싹이 났습니다. 싹이 여러 군데서 나고 있습니다. 튀김가루 두 수저, 밀가루는 작은 수저 하나 넣고 소금 약간, 그리고 물을 넣고 거품기로 저어줍니다. 농도에 따라서 물을 더하기도 합니다. 반죽이 되면 옷이 두껍고 물이 과하면 옷이 얇고 맛이 없습니다. 반죽은 알맞게 잘 해야 합니다. 샐러리 잎은 옷을 입혀 지져줍니다. 후라이팬에 붙여줍니다. 샐러리 잎이 뭉쳐지지 않게 잘 펴서 붙여줍니다. 샐러리 잎전도 향긋하고 튀김가루가 들어가 바삭하면서도 향긋한 샐러리 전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샐러리는 향이 진하고 아주 좋습니다. 또 싫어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샐러리는 허브의 일종입니다. 향기 나는 것은 다 허브라고 합니다. 예전에는 샐러리를 먹지를 않았습니다. 향이 싫어서요. 그래서 농사 지은 것을 이웃에게 나눠주고 저는 먹지를 않았습니다. 그러나 어느 때부턴가 향이 또 좋아졌습니다. 샐러리 하나로 다양한 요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향긋하고 맛있는 샐러드도 만들 수 있고요. 그리고 된장 무침, 장아찌, 이렇게 튀김도 할 수가 있습니다. 된장에 찍어 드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즙을 내서 드실 수도 있고, 샐러리 레시피는 다양합니다. 삶아서 무쳐 드실 수도 있고요. 또 생으로 무칠 수도 있고, 겉절이도 하실 수가 있고요. 생으로 드실 수도 있고 삶거나 튀길 수도 있습니다. 샐러리를 사과와 같이 갈아 드시기도 합니다. 샐러리 효능으로는 항암 효과, 피로회복, 변비 예방, 불면증, 빈혈 예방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샐러리 샐러드, 된장무침, 장아찌, 그리고 튀김 네 가지 샐러리 요리를 해봤습니다. 향긋하고 맛있는 샐러리 레시피 공유합니다. 간편하고 쉽게 만들 수 있는 샐러리 레시피.